박진 씨 기억 안 납니까?
박진 씨요?
뭐야?
아, 그러지 마요.
오빠 아는 사람인가 봐.
기억 안 나요?
아는 분이에요?
아니, 정확히 물어봅니다.
그냥 어 이 장면 박진, 박진감 넘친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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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브레이크 댄스의 제왕 박진.
저는 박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평소에 스케줄 없을 때 생계를 위해서 지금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동안 응원 많이 해줬잖아. 아빠가 멋지게 티비에서 보여줄게. 우리 선행 오빠 뒷바라지 해느라고 <laughs> 너무 고생 많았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laughs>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멋진 모습, 멋진 무대 보여줄게요.
마이클 잭슨.
좋아하는 의상이다.
마이클 잭슨. 마이클, 마이클 잭슨.
예전에 댄스 하시던 분일 수도 있겠다.
여전사가 떴다.
댄서.
자, 계속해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바로 진정한 리틀 이정현 김미소.
안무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피자집에서 삼 년 동안 알바를 한 경력이 있습니다. 팬데믹 시기 겪으면서 새로운 걸 경험하고 좀 위기를 극복하자 하면서 생계 유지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크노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디엠 장르를 시작으로 디제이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어, 제가 스스로 세트도 짜고 음악 digging을 하면서 무대 그리고 음악적으로 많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이제 티비를 보게 됐는데요. 그때 처음 마주한 장면이 바로 이정현님의 데뷔 무대였어요. 바로 와였는데요. 이정현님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무대를 압도하는 장악력에 놀랍고 또 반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수라는 직업을 알게 되면서 꿈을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어릴 적 사진을 많이 찾아보면은 모든 사진이 대부분이 그 이정현님의 트레이드마크인 새끼손가락, 이 포즈를 하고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었더라고요. 저의 보물 일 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게 바로 이정현님의 멋있는 곡들이 담겨있는 테이프랍니다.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구십 년대, 공공 년대의 향수를 저 미소만의 향기로 가득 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미소에게 빠지실 준비 되셨나요? 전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호강시켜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쇼킹나이트 이 미소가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정현 부채 있잖아.
어.
브레이크 댄스 제왕과 테크노 여전사의 대결 함께 외칠까요? 쇼킹
나이트!
무대 기획 누가 했는지 기가 막히겠어.
Ten, nine, eight, seven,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니네.
옛날 숨살이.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간 구름처럼 정처 없는 님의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너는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코리아 마이클 잭슨, 코리아 마이클 잭슨. 어, Let's mix, let's mix.
비에 스친 날들처럼 황홀했던 날들처럼 여기 나의 남은 가슴 하염없이 흔들리네. 타오르는 연기처럼 방황하는 나의 웃음 다가오는 그 눈동자 가슴 속에 파고드네 파고드네. 떠나가버린 지난 추억에 지울 수 없는 하얀 지울 수 없는 너의 모습에 그때 이름을 불러보네. 스쳐가는 바람처럼 어디에 떨어지는 낙엽처럼 지난 날들 지쳐버린 나의 모습 쓰러져 버렸나 어디에 있을까 사랑하는 그대여. 비에 스친 날처럼 황홀했던 날처럼 여기 나의 남은 가슴 하염없이 흔들리네. 타오르는 연기처럼 방황하는 나의 웃음 다가오는 그 눈동자 가슴 속에 파고드네 파고드네. 비에 스친 날들처럼 황홀했던 날들처럼.
Yeah. 박진, 박진.
잘하시는데요.
Let's go.
사실이 아니길 믿고 싶어서 널
놓치기 싫었어. 혹시나 우리의 사랑이 잘못돼 끝나면 어떡해. 가슴은 아프지만 모른 척해야 해. 이별보단 덜 아플 테니까.
Are you ready? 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깊었던 정을 쉽게 잊을 수 없어. 늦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
노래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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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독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했으니 책임져. 날 봐, 잘 봐, 내 사랑을 배신마. 와봐, 와봐, 이번이 마지막. 날 멋대로 멋대로 떠나. 날 멋대로 멋대로 버려. 내 잔소리 말고 내게로 다시 와줘, 와줘. 내 손만 잡으려 말고 나 안아봐.
오, 바뀌었어.
내 손만 잡으려 말고 나 안아봐. 두 눈 다 꼭 감은 채로 내 입을 봐. 가슴이 참 복잡할 땐 날 바라봐. 나 널 유혹하는 거란다. Somebody do it. 난 둘이 둘이 이 밤을 take it. 별빛을 켜서 내 맘을 비춰. 다 내게 보여줘. 가슴 가슴 막힐 듯한 네 표정과 가슴 아픈 씹어많은 입술과 겁먹겠다 편한 매력 난 있지만 다 널 유혹하는 거란다. Somebody do it. 난 둘이 둘이 이 밤을 take it. 별빛을 켜서 내 맘을 비춰. 다 내게 보여줘. You don't have to worry, everything's alright. Hey, pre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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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Somebody do it. 다 둘이 둘이 눈길을 take it. 두 손을 펴서 두 발을 벌려 자 나를 감싸줘. Somebody do it. 다 둘이 둘이 이 밤을 지킬 별빛을 켜서 내 맘을 비춰 저 내게 보여줘.
미소.
와, 저 집중력 대단하다.
여기까지입니다.
흡인력 봤어, 흡인력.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옷 벗고 나서부터 완전 달라졌어.
와.
갑자기 옷이 바뀌어서 깜짝
무속인 아니야, 무속인.
무속인 아닙니다. 예, 자, 솔로들의 무대였고요. 무대를 정말 꽉 채웠거든요.
아니 근데 김미소 씨?
어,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목소리 봐.
아니 근데 노래할 때하고 가만히 있을 때 그냥 노래가 끝난 다음에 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인데요?
<laughs> 제가 좀 한 번에 에너지를 방출하는 <laughs> 스타일이어서.
지금 웃는 거 처음 봤어요. 노, 노래할 때 그
귀여워.
퍼포먼스 할 때 표정이 요만큼도 빈틈이 없었거든요.
먹겠다 편한 매력 아니지만 나를 유혹하는 거란다.
아, 정말 아, 감사합니다.
어.
집중력이 좋았어.
어, 저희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오히려 좀 와일드한 그런 모습을 봐서 어, 무섭다.
아.
약간 그, 그 느낌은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캐로 봤는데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제가 좀 반전 매력 있는 스타일이어서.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완전 다른 사람이네.
야, 신기하네.
그리고 우리 김미소 씨는 이정현 씨의 와를 시작을 했었는데 무대에 올라왔을 때부터 그 집중이 계속 깨지지가 않았었고요.
네.
그 당시에 이정현 씨가 너무 무대에 도끼가 있어서 사람들이 신내림 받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희들끼리도 그 얘기가 나왔습니다. 미소 씨의 무대를 보고. 그만큼 컨셉 소화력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뭐 미소 씨가 좀 생캐 캐릭터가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소 씨는 심리 상담가 일 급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상담하는 걸 좋아하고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예쁜 화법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좀 잘 훔치나 보다.
그걸 아는 거야, 심리를.
미소도 예쁘고 마음씨도 예쁜 참가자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예, 무대는 무서웠습니다.
반전. 네.
박남정 선배님이 아마 무대에서 최초로 브레이크 비트를 어, 그 본인의 노래 노래 사이에 넣어서
네.
그쵸.
이제 댄서와 함께 춤을 추는 걸 시작했던 네, 시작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 무대를 추억할 수 있게 해준 박진 씨의 무대가 아, 뜻깊은 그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뭐 혁명이잖아요. 아,
이상민 씨, 박진 씨 기억 안 납니까?
네. 박진 씨요?
뭐야? 아, 그러지 마요.
오빠 아는 사람인가 봐.
기억 안 나요?
아는 분이에요?
아니, 정확히 물어봅니다.
그냥 어 이 장면 박진, 박진감 넘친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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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서, 서, 아니야, 실명이에요? 그러니까 본명입니까?
아, 그때는 낙타라는 본명으로, 아, 활동명으로.
야, 너 야, 너 또 왜 이렇게
낙타.
안녕하세요, 형님.
살쪘어?
네.
아니, 우리 룰라 백업 댄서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룰라에
세월이 많이 흘렀나요?
아니 그때 이제
아, 오빠 눈물 나겠다.
아 근데 그런 분이 리더로서 못 알아본 거예요 지금?
아니 진짜 말랐었어요.
네, 이십 킬로그램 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 네가 아 팀도 했었어.
채리나 씨의 제안으로
네네, 맞습니다.
가수 팀에서 활동을 했던 낙타 씨입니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어쩐지 춤을 추면서 보컬이 굉장히 불안하지 않고 정확하게 가더라고.
맞아.
쫙 가더라고요.
기본기가 잘 돼 있더라고.
그 낙타가 사막을 걷는 듯 아주 흔들림 없이 쫙 걸어가셨는데 혹시 팀의 그 노래 짤막하게 한번 들어볼 수 있습니까? 별이란 노래 저도 참 좋아했었는데.
저도 좋아했어요. 예.
네.
가능합니까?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 예, 예.
아, 네. Wherever, ever you go, ever you go, 내 맘 깊은 곳에 넌 사는 걸. Ever you go, ever you go, ever you go, ever you go, 내 맘 깊은 곳에 넌 사는 걸. Ever you go, ever you go, 너를 사랑해 내게 준 이별까지.
아!
이 노래 추억.
오빠!
와, 그래 이 노래.
이 노래 추억하는 분들 많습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이었죠.
지금은 어떤 일을
제가 몰라볼 정도로 이렇게 변한 게 무슨 사연이 있는지 좀 궁금해요.
어, 지금 저도 이제 가수를 계속 쭉 이어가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동네에서 배달 대행하면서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무대를 올라가고 싶어서 그 기업들 레크레이션 강사부터 해서
어... 어...
어, 형님들 상품 드릴게요.
네, 뭐 좀 먹고 살 수 있을 만한 거에 대해서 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살고 계시는구나.
먹고 살 수 있을 만한 거에 대해서 좀.
다음 라운드 진출할 쇼킹은
자, 과연!
어, 아, 김미소 축하합니다.
아, 김미소!
김미소 올라갑니다. 김미소 진출. 자, 김미소 씨가 이 라운드 진출을 하겠고요. 어, 지금 심정 어떠신지요?
음, 아, 일단은 함께 같이 열심히 준비하고 멋진 무대 함께 꾸려주셨던 박진 선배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아, 앞으로 한 번 더 보고 싶다고 기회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무대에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땐 너무 무섭지 않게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안타까운 게 나랑 같이 음악 활동했던 시절에 그 낙타의 모습은 일도 찾을 수가 없어요, 솔직하게.
자,
그 뭐라 그럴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게 상황이 사실은 뭐 이게 제가 갖고 있었던 쇼킹 패스를 아껴뒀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뭐 이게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미 저는 써버렸고, 근데 개인적으로 묻고 싶네요.
네, 그렇죠.
나중에 개인적으로 뭐 어떻게 살았는지 묻고 싶고, 하여간 고생했습니다.
네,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민 씨의 따뜻한 응원 감사합니다. 사실 박진 씨 인터뷰 때도 가장 고마운 분이 누구냐 했을 때 댄서 시절 따뜻한 마음으로 어, 같이 대기실 쓰고 손 잡아준 이상민 씨에게 어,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인터뷰를 때 해주셨습니다. 아, 박진 씨의 무대 저희가 또 영원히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결의 승리는 김미소 씨에게 돌아갑니다. 박진 씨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